강프로입니다. 자, 삼양식품 볼게요. 삼양식품이 최근에 거의 뭐 상한가를 뭐 거의 두 번 정도 간 그런 시세가 형성되고 있죠. 근데 재밌는 건 그 전에도 강했습니다. 이걸 보셔야 돼요. 왜 강한 종목이 더 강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 그리고 삼양식품은 성장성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이게 맞다 저게 틀리다가 아니라 시장에서 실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이걸 보셔야 돼요. 삼양식품의 지금 시가총액은 4조 600억입니다. 자, 실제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삼양식품의 시가총액, 요거는 오늘 3.6% 상승하기 전의 가격입니다. 여기 3조 9천억, 그쵸? 자, 그러면 여기 매출 규모를 한번 볼게요. 매출 규모가 분기당 보면 3,800억, 3,200억, 3,300억 이런 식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익에 대한 증가율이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했죠. 그리고 분기당 증가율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삼양식품에는 한 가지 이슈거리가 있죠. 불닭볶음면의 해외 진출 난리가 아니다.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나라에서 한국이죠. 한국에서 라면을 불닭볶음면을 많이 먹어요? 아니면 뭐 신라면, 진라면 이런 라면을 많이 먹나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농심 봅니다. 농심 신라면 매출 규모 거의 2배 정도 되죠. 그쵸? 2배 이상 분기당 보더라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가총액 보잖아요. 아까 삼양식품 4조였죠. 2조 6천억. 거의 2배 차이가 납니다. 그쵸? 삼양식품 20% 더 올라가면 농심이랑 더블이에요. 더블. 차이가. 그냥 이게 팩트잖아요. 그러면 주식시장은 성장성을 인정받았을 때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지금 주가를 뭐 valuation이 얼마다, 지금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싸요, 이러면 주가 안 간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그냥 제가 증명된 내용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거 그냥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자, 시가총액 2조 6천억, 그리고 여기 보면 매출 8,700억, 그쵸? 그러면 여기서 삼양식품 어때요? 매출 반토막, 그쵸? 4천억 안 되죠. 그리고 시가총액은 농심보다 비싸요. 그럼 삼양식품은 뭐예요? 비싼 주식이잖아요. 비싼 주식이 어떻게 된다고요? 더 간다고요. 자, 우리가 성장에 대한 그 성장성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다른 방면으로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도 그것 때문이고, 성장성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하지 못하면 주식시장은 진짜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우리가 이 가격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HLB 볼게요. 한번 실제 제가 여기 매매, 그쵸? 매수매도 매수매도 이렇게 매매를 한 내용인데 어떻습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그쵸? 매수매도 여기 30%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HLB 적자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을 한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손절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쵸? 하한가 두 방 가고 제가 여기서 단타 친다고 들어갔는데 당일날 그냥 하한가 다시 들어가길래 직전에 그냥 매도하고 나온 겁니다. 그쵸? 근데 충분한 수익을 냈어요. 4.5%, 13%, 18%, 쭉 내려보면 31% 이런 식으로 수익을 꾸준하게 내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선 내가 강한 종목군들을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삼양식품 있죠? 삼양식품. 자, 보세요. 오늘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거 제 개인 계좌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내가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건 가격에 대한 판단, 이해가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 한국 화장품 제조 시장가 매수 8시 50분 이렇게 진행이 된 내용이 있는데, 한국 화장품 제조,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했고 오늘 가볍게 치고 나오는 뭐 그 정도의 상황이 나왔다는 거죠. 그쵸? 근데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밑에 세보MC 같은 경우에 보면 보세요. 어때요? 제가 전에도 매수했고 이거 뭐 지난 금요일이죠. 금요일날도 매수했는데 금요일날 상승한 폭이 보세요. 거의 한 5% 정도 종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매수를 들어갔다는 거죠. 뭐 내일 떨어지면 그냥 매도하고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매매하는데 종목이 조금 없어요. 종목이 없는 그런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강한 쪽으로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럴 때다. 시장이 나쁘진 않지만 좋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한 조건은 주식 투자의 기준을 찾자. 그 기준이, 그쵸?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내가 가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이런 부분이 100% 맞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는 종목들이 어떻게 올라갔는지 제가 근거를 계속해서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삼양식품을 보면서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실전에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같이, 그쵸, 고민해 보자는 의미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 진행하는지 그 내용을 다 공개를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보여드리면 최근에 원전 관련주도 굉장히 강하죠. 두산이나 이런 종목군들 보잖아요. 올라갈 때 제가 매매를 했죠. 물론 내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요. 그쵸? 더 올라가는데 더 올라가더라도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신고가 구간을 매매를 했다는 점입니다. 모든 시세를 다 잡을 순 없지만 계속해서 강한 종목군들, 그리고 뭐 우리 기술이나 그런 종목군들 보더라도 어때요? 오늘도 8.6% 올랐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같이 공부하고 다 풀어내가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하는지 다 보셨죠? 이 내용을 가지고 삼양식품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자, 내용 보세요. 삼양식품 이때 실적이 나왔습니다. 실적이 나왔는데 그 실적이 예상치를 거의 2배 이상 넘어서는 그런 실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시장 예상치를 확 뛰어넘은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확 뛰어넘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그 전 실적이 나올 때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다. 왜? 주가가 올랐으니까. 그렇죠? 수급 상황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개인도 매수하고 외국인도 매수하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외국인은 매도를 했고 더 올라가니까 더 사네? 이런 상황 만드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손바뀜 나왔나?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이런 판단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은요, 어떤 그 수급 주체로 인해서 우리가 판단하는 거는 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제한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가격대에 대한 구간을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철저하게 올라가는 상황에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 타점을 잡는 기준이 되는 게 이렇게 수급에 대한 상황이 아니라, 그쵸? 성장하는 성장성이 어느 정도까지 유지될 수 있는지다. 자, 내용 보시면 23년 1분기 그리고 24년 1분기, 그쵸? 정확하게 1년 딱 지났죠? 볼륨의 증가를 보시면 됩니다. 볼륨의 증가, 매출액의 증가. 자, 쿠팡 다들 사용하실 텐데 쿠팡을 보면 적자를 봐가면서도 시장 선점을 먼저 해놓고 지금 쿠팡 가격을 올리고 있죠. 그렇죠? 그만큼 내가 시장 장악을 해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익도 지금 같이 늘고 있으니까 거의 뭐 나이스한 그런 정도인데 매출을 늘려가고 있다는 것. 이게 뭐예요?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지만 이거 뭔가 조금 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시장을 먹어가고 있는 이런 부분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거죠. 근데 해외로 나가다 보니까 시장 규모가 커진 부분을 지금 반영받고 있는 겁니다. 안 그랬으면 주가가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올랐는데 당연히 빠졌겠죠. 안 빠지잖아요. 내일 빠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겠죠. 그런 상황이 나왔을 땐 내가 어떻게 타점 잡아서 손절할 것인지 그 내용 같은 경우에도 중요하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같이 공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기준이 있겠죠. 그 기준에 대한 부분, 성장주를 잡는 그 기준은 여기 삼양식품의 단기 보유 전략. 주식시장에서 장기간 시세가 유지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작년에 에코프로가 그렇게 막 난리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에코프로 상당히 어려운 구간에 지금 있죠. 그만큼 주가는 진짜 우리가 꾸준하게 이 매매하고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시세를 짧게 보는 게 좋습니다. 짧으면 2주에서 3주, 길면 3개월 안쪽으로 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가는 게 좋고, 그 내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무엇보다 삼양식품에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한 내용 보셨죠? 그 매매한 내용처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양 또는 삼양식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삼양식품 실적이 너무 좋다. 그런데 실적이 나오기 전에도 좋았다. 주가가. 그쵸?
이런 부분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그러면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격이 반영하는 구간에서 먼저 가격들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런 부분을 한번 파악해 보자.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